안녕하세요. 박민아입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힘드신 분들 많으시죠? 네, 지쿱에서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아주 통 큰 선물 준비했습니다. 아무리 코로나가 와도 피해갈 수 없는 부분이 있잖아요. 바로 그것이 우리의 소비 아닐까요? 소득은 은퇴가 있어도 소비는 은퇴가 없다고 하잖아요. 어차피 써야 할 소비라면 여러분들은 어떤 마트를 이용하시나요? 누구는 마트를 바꿔서 인생이 바꿨다 라고도 하는데요. 정말 마트를 바꿔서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까요? 오늘 지쿱의 통 큰 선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쿱은요, 글로벌의 G와 협동조합을 뜻하는 cooperative의 coop, 그래서 글로벌 협동조합을 꿈꾸는 회사 이름입니다. 협동조합은요, 회원이 주인인 회사를 뜻해요. 즉, 지쿱은요, 이익금을 회원을 위해서 쓰는 협동조합형 유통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쿱마트의 특징을 살펴보면은요, 어차피 써야 될 생필품을 아주 골고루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천연 친환경, 무독성을 지향하는 마트입니다. 그래서 믿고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믿냐고요? 화해라는 어플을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서 한번 검색해 보세요. 그러고 나시면은 더 이상은 앞으로 성분 조사하지 않고 믿고 쓸 수 있는 믿음직한 마트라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가성비 끝내줍니다. 동급 대비 국내 최저가를 지향하는 그런 마트고요. 효능 효과 써보시면 압니다. 정말 건강해지고 피부도 좋아지고 그리고 가계부 지출도 줄여주는 그런 알뜰한 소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유통되는 대부분의 제품이 사회적 기업에서 공급이 됩니다. 그래서 그 이익금이 어느 한 사람에게 가는 게 아니고요. 다시 사회에 환원이 되는 착한 마트, 기부가 되는 아름다운 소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내가 쓰는 소비가 사회의 어려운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기부가 되는 소비라면 너무 뜻있는 소비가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요, 소비를 투입으로 전환하는 그런 소비입니다. 그동안에는 우리가 이마트도 쓰시고 저마트에도 가시고 TV 홈쇼핑도 가시고 많은 마트를 이용하셨지만은 아마 공통점은요, 소비는 다 지출로 끝났다는 것 아닐까요? 지금껏 소비자들은 돈을 냈고 기업은 돈을 버는 그런 소비를 하셨다면요, 이제는요, 소비가 수입이 되는 그런 소비 어떨까요? 네, 그것도 일반 수입이 아니라 평생 나오는 권리소득, 연금소득이라면 정말 괜찮은 일이겠죠. 그리고요, 엄청난 서비스 상품까지 받는 정말 대박 소비입니다. 네, 지구를 살리고 나와 이웃을 살리는 뜻깊은 소비로 여러분을 초대하려고 합니다. 먼저 50BB, 100BB 정기 구매자를 위한 통 큰 선물 소개해 드릴게요. 50BB는요, 약 한 10만원 정도의 그런 금액이고요. 100BB는 약 20만원 정도고요. 정기 구매라고 하는 것은 4주마다 정기적으로 구매하는 단골 고객을 말합니다. 네, 이 단골 고객에게 주는 통 큰 선물 한번 알아볼까요? 50BB 이상 약 10만원, 4주 연속 주문 시 주는 선물입니다. 3회 연속 주문 시마다 CK 미스트를 2개 드립니다. 약 2만원 상당이고요. 6회 연속 주문 시마다 CK 밸런스 파워 5병, 네, 그래서 한 한 달치 정도 되겠고요. 10만원 상당의 금액입니다. 다음은요, 100BB 이상 약 20만원 정도의 금액인데요. 4주마다 주문을 하시게 되면은요, 매회 주문 시마다 CK 밸런스 파워 5병, 10만원 상당의 제품을요, 매회 주문마다 정기구매 고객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대단하죠? 또 CK가 무엇인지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CK는요, 인삼과 홍삼에 들어있는 사포닌의 최종 대사 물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포닌은 입자가 크기 때문에 우리 몸에 들어오려면은 작은 CK로 전환이 돼야지 들어올 수가 있는데요. 사포닌을 먹어도 한국인의 20%는 사포닌을 전혀 흡수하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흡수를 하시는 분들도 아주 소량밖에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이 CK는요, 자연 상태로서는 산삼에서 발견된다라고 하죠. 이 CK에 대해서 교과서에도 나왔습니다. 이것은 고등학교 아이들이 공부하는 사회적 경제 워크북인데요. 체내 흡수율이 뛰어난 인삼 사포닌 건강식품 CK 밸런스 H 등을 생산해서 공정 다단계 유통회사를 통해서 유통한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CK는요, KBS 생로병사의 비밀이나 SBS 글로벌 신약 전쟁이라든지, 네, 이런 유명한 방송에서요, 많이 방송이 된 그런 물질이기도 합니다. 이런 방송을 참조해 보시면은요, 홍삼과 CK의 흡수율과 속도도 비교가 돼 있는 그런 자료도 찾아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또 이렇게 각종 논문에 간염, 당뇨, 관절염, 류마티스에 효과가 있다는 그런 논문을 소개해 놓은 방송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암세포에 Compound K를 넣으니까 암세포가 이렇게 깨지는 그런 실험 영상도 보여주고 있고요. 또 폐암세포에 CK를 주입하자 암세포 자살 현상이 일어났다라는 그런 논문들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네이처라는 논문집인데요. 여기에도 이 Compound K가 이 항암 메커니즘으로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고요. 또 암학회에서 발표된 논문에도 이 CK가 백혈병 세포의 사멸을 유도한다라는 논문이 발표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으시고요. 국제종양학회 이런 곳에서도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여러 논문들 속에서요, CK에 의한 항염작용, 또 항산화작용, 항알레르기 작용, 피부 보호작용, 알츠하이머에 대한 그런 많은 연구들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보니까 또 뭐 피부 보호를 해주고 또 어떤 기억력 장애라든지 또 이제 간 손상을 보호한다라든지 아토피나 피부암에도 효과가 있다는 이런 내용들의 논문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이렇게 출처가 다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네, 얼마든지 찾아보실 수가 있도록 정보가 공유된 논문이니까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요. 네, 저희 제너럴 바이오에서는요, 건강보조식품에 함유되는 ginsenoside Compound K의 흡수율을 증가시키는 조성물에 대한 특허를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요, 전 세계에서 최초로요, 100% 국내 인삼을 사용해서 제너럴 바이오의 MEBT 기술을 이용해서요, Compound K를 함유한 CK 밸런스 파워를 대량 양산에 성공했습니다. 정말 요즘 어느 때보다도 면역력이 중요한 시기잖아요. 지쿱이 단골 고객에게 드리는 특별한 선물, 네, 이 CK 밸런스 파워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CK 미스트는요, 인삼 추출물을 98% 함유하고 있는 미스트입니다. 사포닌이 피부를 윤기 있게 가꾸어주고 피부 장벽을 보호하는데 도움을 준다는 것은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타사에서도 인삼 추출물 제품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인삼 추출물이 피부에 좋다는 것은 이미 상식처럼 알고 있는 사실일 텐데요. 이런 인삼 추출물을요, 1%도 아니고요, 5%도 아니고 98% 함유된 아주 진한 효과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주요 성분을 보면은요, 여기에 아미노산 성분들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콜라겐 합성에 관여하는 프롤린이라는 이런 아미노산도 있고요.
그리고 수분 증발을 차단해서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을 막고 촉촉하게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이 아르기닌이라는 이런 아미노산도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50BB 정기 구매 고객에게 저희가 어떤 혜택을 드리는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요. 3회를 유지할 때마다 CK 미스트를 2병을 드립니다. 저희가 최저가 회원가로도 19,800원이에요. 또 3회를 더 유지하시면은 물론 CK 미스트 3회마다 계속 드리고요. 뿐만 아니라 6회마다 CK 밸런스 파워를 드립니다. CK 밸런스 파워는 회원가 10만 원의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또 3회를 더 유지하시면 CK 미스트 2개, 또 3회를 더 유지하시면 CK 미스트 2병과 CK 밸런스 파워 5병을 드리는 거죠. 네, 3회 유지 때마다 약 2만 원, 또 3회 유지하면 약 12만 원, 또 3회 더 유지하면 약 2만 원, 또 3회 유지하면 약 12만 원. 내가 10만 원 썼는데 12만 원을 준다는 거잖아요. 정말 대박 혜택 아닌가요? 네, 이것을요, 6개월치를 한번 나눠보면은요, 6개월 동안에 총 받는 것이 회원가로 13만 9,600원이고요. 이거를 6회로 나누면은요, 4주마다 23,266원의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멋지죠? 네, 그럴 뿐 아니라요. 내가 만약에 100BB 약 20만 원의 정기구매 고객이 되면은요, 구입을 할 때마다 매회 CK 밸런스 파워를 드립니다. 그뿐 아니라요. 3회가 되면은 CK 미스트 2병을 또 드리고요. 또 3회가 지나면은 CK 미스트 2병과 CK 밸런스 파워를 또 드리는 거죠. 네, 그러면 내가 6회째가 되면은요, 나는 20만 원 썼는데 22만 원 상당의 물건이 오는 거죠. 정말 대단한 거죠. 6개월을 또 6회로 나눠보면은요, 6개월 동안에 73만 9,600원의 혜택을 보고요. 1회마다 12만 3,266원의 혜택. 내가 20만 원 썼는데 12만 3,266원을 그 정도의 물건을 더 주는 거죠. 와, 진짜 너무 괜찮은 혜택이죠. 네, 저희 지쿱에는요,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 생필품도 있고요. 치약, 샴푸, 칫솔, 바디 클렌저, 네, 또 이렇게 화장품도 종류별로 있고요. 또 건강식품도 있고요. 다이어트 제품도 있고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떤 거는 일반 구매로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또 어떤 거는 50BB나 100BB 정도 정기구매 단골 고객이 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장바구니에 담아봤어요. 네, CK 밸런스 파워입니다. 10만 원에 50BB. 만약에 두 가족이 드실 거면은 100BB에 20만 원 이렇게 드시면은요, 몇 개가 올까요? 네, CK 밸런스 파워가 3개가 배달이 되겠죠. 그리고 저희 뷰티 라인 중에서요, 베이직 세트는요, 성분도 너무 착하고요, 가격도 너무 착하고, 그러면서도 기능성 제품입니다. 89,000원에 45BB예요. 거기에다가 종합 바이타민은요, 19,800원이 3개월치입니다. 그래서 한 달치가 6,600원밖에 되지 않는데요. 이렇게 저희 베이직 세트와 종합 바이타민을 합해서 51BB 108,800원에 정기구매 고객이 되실 수 있고요. 또 물보다도 흡수가 빠른 지쿱의 바이오 칼슘입니다. 정말 속효성이 대단하죠. 우리나라 대부분의 국민들이 칼슘이 부족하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많은 경우에 우리가 칼슘을 먹어도 칼슘이 우리 몸에 잘 흡수가 되지 않는 어려움이 있는데요. 지쿱 바이오 칼슘은요, 걱정하지 마세요. 물보다도 빨리 정말 바로 세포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칼슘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 건강에 좋은 프로바이오틱스 이렇게 합해서 50BB를 구성하실 수도 있고요. 또 요즘에 깜빡깜빡 하시는 분들 많지 않으신가요? 네, 아무래도 나이가 들수록 인지 기능이 떨어지게 마련인데요. 이렇게 인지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데커신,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요, 성장판이 닫히기 전에 꼭 필요한 제품이 바로 맥스 츄어블입니다. 부모님은 데커신을 드시고 아이들은 맥스 츄어블을 먹는다면은 한 가족이 건강을 지키면서 10만 원도 되지 않는 98,900원의 금액으로 또 50BB 정기구매 고객이 되실 수 있습니다. 네, 요즘에는 또 아침 식사 거르는 분들도 많으시죠. 저희 액티브 DS 프로는요, 15가지의 비타민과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고요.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들어있는 아주 건강이 듬뿍 담아있는 아침 식사 대용품입니다. 거기에다가 활력의 상징인 로켓 파워, 그리고 장 건강을 위한 DSS까지 포함을 해서요. 딱 10만원 50BB로 건강한 아침 식사를 챙기면서 건강 다이어트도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정기구매 고객이 돼서 혜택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회사의 프레스티지 라인인데요. 이 프레스티지 라인은요, 보통 한 40대, 50대, 60대 이 정도의 그런 중년 여성들이라면은요, 베이직 세트를 쓰셔도 좋지만은 이 프레스티지 라인도 함께 쓰면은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미노산이 무려 17가지가 들어있고요. 3중 히알루론산이 들어있고요. 병풀 잎수를 베이직으로 했어요. 그리고 리포좀 공법이 아주 잘 돼 있기 때문에 정말 아이스크림처럼 빠르게 흡수가 되는 그런 프레스티지 라인으로 피부 건강을 챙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또 지쿱의 인기 뷰티 라인이죠. 강력한 주름 개선 효과가 있는 몬스타 이펙트를 보여주는 리프팅 겔, 그리고 soothing 마스크팩, 각질 제거에 매직 같은 효과를 보여주는 매직 필링 젤, 그리고 인삼 캘러스 배양 추출물, 올인원 바이오 미스트, 또 보르피린이 5만 ppm이나 들어있는 피부에 탄력을 줄 수 있는 버블 톡톡까지 포함해서 20만 4,800원에 103BB, 네, 이렇게도 구성이 가능하겠습니다. 그 외에도요, 저희는 1개월 단위의 건강식품들도 많이 있고요, 생필품도 많이 있고, 또 뷰티 제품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느 것이든지 원하는 대로 장바구니에 담으실 수가 있고요. 배송비 물론 무료입니다. 가입비 물론 무료고요. 그래서 이런 편리함 때문에 점점 더 정기구매 고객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정기구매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지쿱에서 폭풍 성장하고 있는 정기구매 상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거는요, 지쿱의 GNG 산하에 여러 팀들이 있잖아요. 각 팀들이 5월 대비 6월 달에 이 정기구매 고객이 얼마나 증가했나, 그 증가율을 뽑아놓은 것입니다. 요즘에 어떤가요? 코로나 때문에 매출이 반토막이 났다, 반에 반토막이 났다, 정말 어렵다, 그런 분들도 많은데요. 지쿱은 지금 너무 잘 되고 있네요. <laughs> 지금 이 정기구매 증가율을 보니까요, 각 팀별로 차이는 있지만 316% 성장, 538% 성장, 642%, 233%, 163%, 623%, 407%, 와, 어떤 팀은 1857% 성장한 팀도 있고요. 전부 어느 팀이나 성장하지 않은 팀은 단 한 군데도 없네요. 그러니까 평균 성장률이 321%입니다. 대단하죠. 네, 한 달 사이에 이렇게 놀라운 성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도전 150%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잘 되는데 남들은 다 300%씩 성장하는데 150% 성장하는 게 그렇게 어려울까요? 150%는요. 나와 내 파트너 A 둘이 합해서 한 명을 소개하면 돼요. 그러면은 나와 A, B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게 150% 성장입니다. <laughs> 또 10명의 파트너가 합해서 15명을 만들어요. 내가 5명을 추가시키는 거죠. 그럼 15명이 되겠죠? 그러면 150% 성장이에요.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정기구매 수입 그래프는요, 굉장히 안정적인 이런 수입 그래프를 나타나게 됩니다. 일반 고객 같으면은요, 이럴 수 있어요. 내가 매월 10명의 고객을 추가한다라고 했을 때요, 일반 고객은 언제든지 살 수도 있고 안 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10명의 신규 고객을 계속 만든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번 달에 10명을 만들었고 다음 달에 또 10명을 만들었는데 이번 달에 만들었던 10명의 고객들은 물건을 안 살 수도 있죠. 그리고 그 다음 달에 또 10명을 만들었는데 또 지난달, 지지난달에 있던 고객은 물건을 안 살 수도 있죠. 그런데 정기구매는요, 이런 특징을 가져요. 내가 매달 10명의 고객을 만든다고 가정을 하면은요, 이 고객이요, 혜택이 너무 좋기 때문에 지쿱을 떠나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달 이 고객이 자연적으로 연속적인 정기구매를 하게 되고, 내가 10명의 새로운 고객을 만들면은 200% 성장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 다음 달에 역시 이 20명의 고객이 제품을 쓰고 10명의 신규 고객을 만든다면 또 이런 성장을 하게 되고요. 또 이 30명의 고객이 쓰고 10명의 신규 고객을 만들고, 또 40명의 고객이 제품을 계속 사용하고 10명의 신규 고객을 만들고, 네, 이렇게 되면은요, 계속 이 수입 그래프가요, 나 혼자 한다 하더라도 안정적인, 네, 상향 그래프를 보이게 됩니다. 물론 저희 지쿱에는요, 정기 구매 고객 말고도요, 일반 구매 고객도 있고요. 또 어떨 때는 네, 이렇게 물건을 골고루 많이 사시는 one star, two star 고객들도 있으시고요. 또 다른 고객분들께 선물을 주기 위해서도 이런 이벤트 구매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구매들은요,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겠죠. 하지만 정기 구매는 어떨까요? 네, 계속 위로만 늘어가고 결코 그 이하로 수입이 떨어지지 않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지쿱의 마케팅 플랜의 특성상 이 일은 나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처음엔 내가 10명의 고객을 만들었어도 그 다음에는 그 10명과 내가 합해서 또 새로운 고객을 만들게 되고요. 나중에는 30명과 내가 합해서 또 고객을 만들게 되고, 또 나중에는 60명과 내가 합해서 고객을 만들게 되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런 지수함수의 그런 그래프를 보이게 됩니다. 굉장히 아주 급상승하는 그런 그래프를 나타나게 되는데요. 제가 150% 성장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엑셀로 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내가 처음에 10명의 고객을 만들고 그 고객들과 나와 합해서 150%를 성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10명과 내가 합해서 5명의 고객을 만든다면 15명이 되니까 150% 성장을 한 거죠. 또 15명의 고객과 내가 합해서 8명을 늘려요. 그러면은 23명의 고객이 되겠죠? 그러면은 150% 성장입니다. 네, 이렇게 성장을 하면은요, 지쿱에서 주는 후원수당만, 그것도 정기 구매에 의한 후원수당만 계산을 했을 때 12개월이 되면은 389만 390원의 후원수당이 됩니다. 이 금액 이하로는 절대 떨어지지 않겠죠. 네, 이 후원수당은요, 50BB 정기구매 고객과 100BB 정기구매 고객이 50%씩 섞였을 때를 산정한 거고요. 물론 일반 구매 고객도 있고 또 지쿱에는 다른 수당들도 많이 있잖아요. 네, 추천 수당도 있고 추천 매칭 수당도 있고 또 승급 수당도 있는데 그것은 여기에 다 넣지 않은 거예요. 딱 정기 구매로만 구입하신 분들의 수당을 넣었을 때 네, 이렇게 성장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0개월이 되면은요, 어떻게 되냐면요, 후원수당이 9,975만 7,702원이 됩니다. 저희 회사는요, 이 후원수당을 나와 내 파트너와 내 스폰서가 함께한 무한단계, 무한누적, 무한이월을 인정을 해주죠. 그 대신에 소득의 상한선이 있어요. 후원수당에는요. 그래서 일주일에 2,500만 원까지만 지급이 가능하고 한 달에 1억까지 지급이 가능하잖아요. 네, 그래서 20개월이 되면은요, 150% 성장만 내가 꾸준히 할 수 있다면 10명의 고객으로 꾸준히 내가 끈기를 가지고 20개월 150% 성장을 유지한다면 후원수당의 상한선에 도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다른 수당도 있기 때문에 이것보다 더 많은 수당 받으실 수 있어요. 추천 수당 별도고요. 추천 매칭 수당 별도고 승급 수당 별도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또 일반 구매 고객에 대한 그 후원 수당도 사실은 여기 포함되지 않은 거기 때문에 굉장히 놀라운 성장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열심히 일을 했을 때 이 150% 성장은 충분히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이 불가능한 목표가 아니라 얼마든지 우리가 해보고 도전해 볼 만한 그런 150% 성장 그래프입니다. 네, 그러면요, 어떻게 하면 150% 성장을 할 수 있을까요? 이거에 대해서도 제가 고민을 했어요. 누구나 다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네, 있습니다. 지금 회사가 너무 많이 도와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해요. 일단 내가 먼저 정기구매 고객이 되는 거예요. 100BB 또는 50BB 정기구매 고객이 되면서 그뿐만 아니라 나는 지쿱의 매니아가 되고 지쿱 제품을 애용하는 거죠. 이것만 할 수 있다면 나머지 단계는 아주 수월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내가 이 제품을 통해서 체험이 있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지쿱 제품으로 내가 단장을 했다면 당연히 피부 좋아질 것이고요. 건강해질 것이고요. 이런 변화가 있고 또 체험 사례가 있기 때문에 네, 굉장히 고객들을 확보하기가 쉬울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첫 번째는 내가 먼저 정기구매 고객이 된다. 할 수 있을까요? 네, 하실 수 있겠죠. 또 회사에서 계속 혜택을 주잖아요. 통 큰 혜택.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제가 지금 설명해드린 이 유튜브 영상을 내가 아는 지인들에게 보내주는 거예요. 내 카톡에 지인들이 많이 있죠? 그분들에게 내가 일일이 다 설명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이 유튜브 영상을 보내주는 거예요. 아니면 같이 보셔도 괜찮겠죠? 3번 이상 보신다면 충분히 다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도 하실 수 있죠? 네, 세 번째는요. 고객을 찾아가서 제품 안내를 해드리는 거예요. 내가 써본 제품, 내가 체험해본 제품, 네, 그 제품만 안내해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내가 변화가 되었기 때문에 아마 상대방에서 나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제품 매니아로 만드는 거죠. 내가 변화가 된다면 쉽겠죠. 그리고 네 번째는요. 이렇게 제품 매니아가 된 분에게 정기구매를 등록하는 거예요. 어려울까요? 네, 정기구매 혜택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그분을 정기구매 회원으로 등록을 하고 그분에게 구입하는 법, 또 가입하는 법, 또 정기구매 장바구니를 계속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법들을 알려주는 거죠. 이것도 어렵지 않겠죠? 다섯 번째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분을 시스템에 안내하는 거예요. 저희 지쿱에는 너무나 좋은 성공 시스템이 있잖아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정말 빠지지 않고요. 온라인, 오프라인 시스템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다 온라인 시스템이 가동되고 있는데요. 아침 9시 반부터 시작해서 저녁에 직장에서 퇴근하고도 와서 유튜브 보실 수 있으시고요. 또 아침에 설거지하면서 집안 청소하면서도 시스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 이동 중에도 참여하실 수 있고 얼마든지 이 시스템 속에서 같이 알아가고 같이 성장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함께 참석하면 됩니다. 여섯 번째는요. 더 쉽죠? 지속적인 신뢰 쌓기. 우리는 지쿱이 아니래도 어차피 그분과 행복한 동행을 하고 싶은 거잖아요. 네, 그러면 함께 성장하고 같이 내가 좋은 정보가 있으면 카톡으로 보내주고 이렇게 후속 관리를 하면서 새로운 명단이 추가될 수도 있고 소개를 받을 수도 있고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요, 이 정기구매 등록을 한 그 신규 고객은 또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이거를 똑같이 반복하시면 됩니다. 내가 먼저 정기구매 했죠? 유튜브 영상을 보내주는 거죠. 그분의 카톡에 있는 분에게 유튜브 영상을 보내주고 제품 안내, 내가 써본 제품 안내를 해주고, 만약에 제품 안내를 잘 못하면 어떻게 할까요? 네, 소개시켜주신 스폰서님과 함께 가서 안내해주면 되잖아요. 어렵지 않죠? 정기구매 등록하는 법 알려주고, 모르면요? 내 스폰서와 함께 가면 되는 거죠. 그리고 시스템 안내 해드리면은 내가 다 설명하지 않아도 시스템 안에서 함께 성장하잖아요. 그리고 지속적인 신뢰 쌓기를 하고 그분도 다른 분에게 얘기할 수 있고 나도 또 다른 분에게 반복적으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지쿱의 통 큰 선물, 이거를 가지고 나와 나의 정기구매 고객이 함께 움직인다면 충분히 150% 성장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꼭 150% 아니고 뭐 130%면 어때요? 120%면 어때요? 또 다른 사람이 안 움직이면 나 혼자 움직여도 지속적으로 성장이 가능한 게 바로 이 정기구매 시스템입니다. 지쿱의 통 큰 선물, 마트만 바꿔도 인생이 바뀐다 라고 합니다. 이 지쿱의 정기구매를 통해서요, 돈 버는 소비, 의미 있는 소비, 그리고 노후를 위한 권리소득 여러분 꼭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성공을 간절히 염원하는 마음으로 지쿱의 통 큰 선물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여러분 현명한 소비하시고 연금소득까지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